안녕하세요, 꼬뇽. 자, 이번 영상은 무과금 직업추천 영상입니다. 무과금으로 어떤 직업을 육성하기 쉬운지, 그리고 무과금으로는 어떤 본캐를 키우는 것이 좋을지에 관하여 얘기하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지금부터 얘기하는 거는 전부 저의 주관적인 생각이니까 이 점 꼭 참고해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일단 직업을 하나씩 다 적어 보았습니다. 전사 직업은 총 여덟 개가 있고, 궁수 직업은 다섯 개, 법사 직업은 일곱 개, 도적 직업은 다섯 개, 해적 직업은 일곱 개가 있습니다. 그리고 이 영상은 엔버출시 기준 영상입니다. 자, 그러면 무과금으로 어떤 직업이 좋을지 하나씩 설명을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일단 전사를 보면은 전사는 대부분 그냥 무난한 정도예요. 무자본이 쉽게 키우기 위해서는 생존율이 정말 좋아야 하거든요. 그런데 전사는 일단 피통이 높고 방어력이 강하기 때문에 전사의 모든 직업은 무과금이 키우기에 전부 다 무난합니다. 자, 일단 다크나이트는 사냥이 그렇게 좋진 않습니다. 사냥이 안 좋은 편이에요. 하지만 보스에서 특화되어 있어요. 보스에서 나름대로 딜이 나오는데 고자본 경우에 딜의 효율이 좋고 무자본의 경우 딜의 효율이 굉장히 낮습니다. 그래서 무자본으로서는 다크나이트는 별로예요. 히어로는 일단 다크나이트보다는 사냥이 괜찮은 편인 것 같아요. 그런데 보스 면에서는 다크나이트보다는 아직 떨어지는 것 같습니다. 그래도 히어로는 고자본 효율이 더 좋기 때문에 무자본으로서는 비추천드립니다. 팔라딘은 그나마 무자본으로 괜찮은 것 같아요. 보스 딜도 괜찮고 스킬 delay도 빠르고 사냥도 나쁜 편이 아닙니다. 그래서 팔라딘은 무자본으로서 괜찮은 편이긴 합니다. 더군다나 방어력도 정말 강해서 잘 안 죽어요. 그래서 무자본이 키우기에 정말 무난합니다. 소울마스터는 사냥보다는 보스에서 좋아요. 그리고 템을 맞추면은 일 점 오 티어, 이 티어 정도 됩니다. 그런데 무자본으로서는 딜이 그렇게 좋지 않기 때문에 소울마스터도 조금 비추천드립니다. 아란 같은 경우는 피흡 스킬이 있어요. 그래서 무자본이 키우기에 정말 좋은 캐릭입니다. 템의 효율이 높지 않더라도 데미지가 좀 잘 나오는 편이에요. 그래서 무자본으로 아란 키우기 괜찮긴 한데 나중에 고스펙 효율 대비 그렇게 좋지가 않아요. 그래도 무자본으로서는 키우기는 정말 괜찮습니다. 데몬슬레이어는 무자본으로도 정말 좋고 고자본으로도 정말 좋습니다. 사냥 범위도 정말 괜찮고 보스전도 정말 좋아요. 그리고 무자본으로서 데미지 효율도 정말 좋기 때문에 데슬은 무자본으로서 정말 괜찮다고 생각을 합니다. 데벤저는 일단 피흡 스킬이 있습니다. 피흡 스킬이 패시브 스킬이라서 거의 펫이 필요가 없어요. 피통도 높아서 잘 죽지도 않습니다. 뭐 방어구 강화를 너무 안 하시는 경우에는 죽을 수도 있지만 방어구 강화를 조금만 해도 웬만하면 안 죽습니다. 무자본으로서 최상위 캐릭이긴 하지만 나중에 템을 맞추고 고스펙으로 갈수록 효율이 안 좋아집니다. 그래서 데벤저는 무자본 초반용으로 키우기에 정말 좋은 직업입니다.
현재 카이저가 무과금 캐릭 일 티어라고 봐도 무방합니다. 일단 데미지가 너무 좋고 전사라서 잘 안 죽습니다. 그리고 로플걸 커넥트가 있어서 사냥 효율도 정말 좋아요. 낮은 스펙 대비 보스 딜도 정말 좋습니다. 자, 그래서 무과금 전사 제일 강력 추천드리는 직업은 데몬슬레이어, 데벤저, 카이저입니다. 자, 근데 여기서 세 개 직업 중에 포지션을 나눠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데벤저는 무자본으로 키우기에 정말 무난합니다. 그런데 고스펙으로 갈수록 딜의 효율이 안 좋아요. 조금씩 조금씩이나마 메이플m에 현질을 할 거다 그러시면 데벤저는 조금 비추천드려요. 템을 조금만 맞춰도 데슬이나 카이저가 좋기 때문에 데벤저는 그냥 무과금 초반용 이렇게 키우시는 게 좋습니다. 카이저 같은 경우는 고스펙까지도 정말 좋아요. 백육십 제 둘둘셋 그리고 파프 무기 맥강 이 정도까지는 카이저가 좋습니다. 하지만 루타비스 사 셋 이후부터는 데슬이 훨씬 좋아요. 그래서 메이플m에 백만원 이하로 지를 거다 그러시면 카이저를 추천드리고 백만원 이상 지를 거다 그러시면 데몬슬레이어를 추천드립니다. 결과적으로 데벤저는 그냥 초반용으로만 키우시고 무과금으로서 정말 좋은 캐릭은 카이저라고 생각을 해요. 다음은 궁수입니다. 일단 보마 같은 경우는 사냥 효율이 굉장히 낮아요. 무과금 기준으로 보스 효율도 굉장히 낮기 때문에 무과금으로서 보마는 비추천드립니다. 신궁 같은 경우는 사냥 효율은 괜찮아요. 사냥 효율은 괜찮은데 보스의 딜은 너무 약합니다. 고자본, 무자본 상관없이 신궁의 보스 딜은 굉장히 낮기 때문에 신궁은 무자본으로서 비추천드립니다. 그런데 사냥은 정말 좋아요. 윈부는 무과금으로서 괜찮은 편입니다. 그런데 단점이 있다면 윈부 너무 잘 죽어요. 이게 너무 큰 단점이라서 윈부도 무자본으로는 조금 비추천드립니다. 메르세데스, 메르세데스는 정말 좋은 점이 뭐냐면 메소를 정말 많이 먹어요. 그렇기 때문에 무자본이 키우기에 정말 좋은 캐릭이거든요. 근데 메세의 단점이 또 잘 죽는다는 단점이 있어요. 궁수 직업 자체가 너무 잘 죽기 때문에 메르세데스를 무자본 직업으로 추천하기가 좀 애매합니다. 일단 메소를 많이 먹어서 정말 좋긴 하거든요. 무과금 기준으로 보스 딜도 괜찮게 나와요. 근데 너무 잘 죽는다는 단점이 있어가지고 조금 애매한 것 같습니다. 그래서 궁수 직업 중에 무자본으로 키우기에 정말 좋은 직업은 바로 와헌입니다. 와헌 같은 경우는 사냥이 정말 좋아요. 그리고 무자본 대비 보스 딜도 정말 괜찮습니다. 타수는 그렇게 좋지 않지만 데미지가 정말 좋아요. 그래서 무자본으로 키우기에 정말 적합한 캐릭입니다. 그래서 궁수는 결과적으로 어떤 직업을 추천드리냐면 바로 와헌을 추천드립니다. 와헌이 사냥이 정말 좋고 메소도 잘 먹는 편이에요. 무과금 대비 보스 딜도 정말 괜찮아서 무과금 직업으로 정말 좋습니다. 그리고 궁수 직업 중에서 제일 안 죽는 것 같아요. 그렇기 때문에 궁수 무자본 직업으로서는 와헌을 추천드립니다. 다음은 법사입니다. 일단 법사 모든 직업 다 잘 안 죽습니다. 매직카드가 있기 때문에 잘 안 죽어서 무자본으로 키우기에 전부 다 무난해요.
비숍 같은 경우는 딜이 그렇게 높지는 않아요. 무자본으로서 딜이 그렇게 높지 않고 보스 딜도 그렇게 높지 않습니다. 그런데 육성 난이도가 정말 쉽기 때문에 무자본으로 키우기에 괜찮기는 합니다. 썬콜 같은 경우는 사냥이 정말 좋아요. 사냥이 정말 좋은데 무자본 기준으로 보스 딜이 좀 약합니다. 그래서 사냥용으로 키우신다 하시면 썬콜도 정말 괜찮아요. 불독 같은 경우는 무자본은 완전 비추천드립니다. 왜냐하면 무자본 대비 사냥도 그렇게 좋지 않고 보스에서 딜도 굉장히 약합니다. 그래서 무자본으로서는 완전 비추천드려요. 프리는 법사 무자본으로서 정말 괜찮아요. 보스 딜도 괜찮고 스킬도 광역기라서 사냥에서 정말 좋습니다. 매직가드도 있어서 잘 안 죽는 직업이에요. 그렇기 때문에 프리도 정말 괜찮다고 생각을 합니다. 다음은 에반. 에반이 제 본캐인데 무자본으로서는 진짜 완전 비추천드립니다. 사냥이 애매해요. 이제 융합 스킬을 사용하면은 범위가 넓어서 좋긴 한데 융합 스킬을 제가 원하는 대로 사용하지 않아요. 그리고 보스 딜도 정말 약합니다. 그렇기 때문에 에반은 무자본으로서 완전 비추천드립니다. 루미너스. 루미너스는 사냥이 정말 좋아요. 보스 딜도 괜찮습니다. 그래서 루미너스는 썬콜과 동급이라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배틀메이지 사냥 최악입니다. 보스전도 최악이에요. 배틀메이지는 뭐 무자본이든 고자본이든 보스 딜이나 사냥 딜에서 너무 약하기 때문에 배틀메이지는 완전 비추천드립니다. 그래서 결과적으로 법사 무자본으로서 추천드리는 거는 프리가 무자본으로서 보스 딜도 좋고 사냥 효율도 좋기 때문에 법사 무자본 직업으로는 프리를 강력 추천드립니다. 다음은 도적입니다. 일단 도적 자체는 무자본보다 고자본 효율이 굉장히 좋아요. 나로 같은 경우는 무자본으로 키우기 정말 어렵습니다. 사냥 효율이 그렇게 좋진 않은데 보스 딜이 강해요. 그런데 무자본은 이제 보스를 갈 때 자쿰, 혼테일 이런 보스를 가는데 나로 같은 경우는 그런 보스들한테 딜이 약합니다. 그래서 나로는 무자본으로서는 비추천드려요. 섀도어랑 나워도 나로처럼 혼테일이나 자쿰한테 굉장히 약해요. 그리고 무자본 대비 딜도 굉장히 낮습니다. 사냥 같은 경우도 나로보다 훨씬 더 안 좋아요. 그렇기 때문에 섀도어 나워도 비추천드립니다. 팬텀 같은 경우는 무자본으로서 괜찮아요. 무자본으로서 좋은 거는 아니지만 그냥 무난한 정도? 보스 딜도 괜찮게 나오고 사냥 딜도 괜찮게 나옵니다. 그런데 무자본 대비 제논보다는 별로 좋진 않습니다. 제논이 이번에 이지스 잠수 패치를 먹었는데 그래도 팬텀보다는 무자본 대비 효율이 좋아요. 데미지도 괜찮고 보스 딜도 괜찮기 때문에 무자본으로서는 팬텀보다 좋은데 이제 템을 어느정도 맞춰가면은 제논보다 팬텀이 점점 더 좋아집니다. 모든 직업이 마찬가지이긴 한데 직업을 고를 때는 자기 스펙에 맞게 고르는 것이 좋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무과금 유저로서는 제논을 더 추천드립니다. 해적은 솔직하게 다 얘기를 하자면 무자본으로 키우기 굉장히 힘들어요. 캡틴 같은 경우는 사냥이 별로입니다.
그런데 보스에서는 좀 괜찮거든요. 무과금으로서는 보스들이 굉장히 약해서 캡틴은 무과금으로서 비추천드리고, 바이퍼 같은 경우는 일단 사냥이 좀 괜찮아요. S축 사거리가 괜찮기 때문에 사냥은 좀 괜찮고, 보스 같은 경우도 무자본으로서는 딜이 잘 나옵니다. 타수가 낮고 스킬 delay가 낮긴 하지만 데미지가 괜찮아서 무자본으로서는 괜찮아요. 그런데 바이퍼에서 제일 좋은 스킬이 타임리프거든요. 타임리프를 가기 위해서는 루타비스 이상을 가야 합니다. 그런데 또 루타비스를 가려면 어느 정도 스펙을 맞춰야 되잖아요. 그렇기 때문에 무과금으로서는 약간 비추천드립니다. 캐슈 같은 경우는 백오십 이상 고자본은 정말 정말 좋아요. 백오십 이전에는 고자본이어도 완전 쓰레기입니다. 백오십 이전에는 너무 잘 죽기도 하고 데미지가 너무 약해요. 그리고 무자본으로서는 정말 키우기 힘든 직업이라서 캐슈는 완전 비추천드립니다. 스커 같은 경우는 무자본으로서 뭐 나쁘지는 않습니다. 나쁘지는 않은데 그렇다고 좋지도 않기 때문에 비추천드리고, 은월은 무자본으로서 괜찮기는 해요. 은월도 괜찮기는 한데 은월도 고자본으로서 효율이 정말 좋지 무자본으로서는 효율이 좋지 않습니다. 그래서 은월은 비추천드립니다. 메카닉 같은 경우는 무자본으로서는 정말 좋아요. 사냥도 정말 괜찮고 피통도 괜찮고 방어력도 괜찮기 때문에 무자본으로 키우기에는 정말 좋아요. 그런데 이제 고자본으로 갈수록 너무 안 좋아지기 때문에 이거를 무과금 캐릭으로 추천을 해야 되나 말아야 되나 이렇게 생각을 하는 중이거든요. 무과금으로서는 정말 괜찮은데 차라리 도적, 법사, 궁수, 전사 중에 키우는 것을 더 추천드려서 메카닉은 조금 비추천드립니다. 그래도 무과금으로서는 정말 괜찮습니다. 이번에 새로 나온 엠버 엠버 같은 경우는 무자본으로서 정말 비추천드립니다. 왜냐하면은 엠버가 너무 잘 죽어요. 얘가 버프를 보면은 생존 스킬도 있고 패시브 스킬에도 생존 스킬이 있습니다. 근데 그런 거에 비해 너무 잘 죽어요. 그리고 타수만 높지 데미지가 너무 낮기 때문에 무자본으로서는 완전 비추천드립니다. 그냥 캐슈랑 비슷하다고 생각하시면 돼요. 그런데 캐슈보다는 사냥이 좀 더 좋은 캐슈? 이렇게 생각을 하시면 됩니다. 그래서 해적 무과금 추천 직업은 없는데 그나마 추천을 드리자면 메카닉? 무과금으로서는 좋습니다. 무과금으로서. 그래서 모든 직업을 총정리하자면 카이저, 데슬, 데벤저, 와헌, 프리, 제논, 팬텀, 메카닉? 이렇게 나왔는데 저는 이 중에서 무과금으로서 카이저를 제일 추천드립니다. 왜냐하면은 카이저가 딜이 너무 높아요. 패시브랑 버프를 보시면 딜을 높여주는 스킬이 굉장히 많기 때문에 데미지 자체가 정말 강합니다. 그리고 타수도 나쁘지 않아가지고 나중에 고자본으로 맞춘다 해도 최소 일 점 오 티어는 갑니다. 그렇기 때문에 무과금으로서는 카이저가 정말 좋아요. 근데 이제 무과금으로 시작해서 초고스펙으로 갈 거다, 메이플m을 많이 즐기다가 나중에 진짜 재밌어서 현질을 정말 많이 할 거다, 그러시면은 추천드리는 직업이 데슬이랑 팬텀이에요. 데슬, 팬텀 중에 무자본으로 키우기에는 데슬이 더 난이도가 쉽거든요. 나중에 진짜 초고스펙으로 한다면 데슬보다는 팬텀이 더 딜이 잘 나옵니다.
그래서 메이플m에 백오십만 원 이하로 이렇게 지를 거다 그러시면은 데슬을 추천드리고, 백오십만 원 이상 이렇게 초과금을 할 거다 그러시면 팬텀을 키우시면 됩니다. 대벤저 같은 경우는 그냥 초반용으로 좋아요. 무자본 초반용으로 굉장히 좋기 때문에 초반용의 대벤저를 키우다가 이제 다른 직업으로 본캐를 갈아타시면 될 것 같고, 와헌 같은 경우는 맥댐이 풀리면 정말 좋아질 직업이에요. 일단 데미지가 정말 좋은데 타수가 너무 아쉽습니다. 그래도 무자본으로는 정말 좋기 때문에 궁수 직업의 무자본을 고민하신다면 와헌을 추천드리고, 프리는 무자본, 고자본 무난합니다. 그리고 딜만 정말 잘 넣으면 데스를 이길 수가 있어요. 팬텀을 이길 것 같지는 않지만 데스를 이길 수도 있습니다. 사냥도 데슬보다 더 좋기 때문에 법사 무과금을 고민하신다면 프리 괜찮다고 생각을 해요. 제논 같은 경우는 무자본으로서 정말 괜찮아요. 딜도 잘 나오고 사냥도 괜찮고 나중에 맥댐 풀린다면은 팬텀보다 더 좋아질 직업이긴 합니다. 뭐 이지스 너프를 먹었긴 했지만 그래도 제논 정말 좋아요. 어, 메카닉도 무자본으로서 좋아요. 좋은데 다른 무자본 좋은 직업이 많기 때문에 그냥 메카닉 키우지 말고 다른 직업 키우세요. 자, 지금까지 무자본 직업 추천 영상이었는데 제가 생방 때도 매일 얘기하는 거지만 개인적으로 정말 추천드리는 무과금 직업은 카이저입니다. 무과금으로서 정말 정말 괜찮고 후반에도 정말 좋기 때문에 저는 무과금으로서는 카이저가 정말 좋다고 생각합니다. 재밌게 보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만 해주시면 정말 감사하겠습니다. 그럼 저는 다음 영상에서 뵙도록 하겠습니다. 꼬뇽!